콕콕 찝네. 오. 안녕하세요, 신화입니다. 어, 오늘은 용인에 위치한 상덕 낚시터에 왔습니다. 어, 이곳은 손맛터인데 상당히 넓은 수면적 그리고 깊은 수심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토종붕어, 떡붕어 개체수가 어마어마한 곳입니다. 오늘 이곳에서 글루텐으로 저세상 찌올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얘들아, 일할 시간이다. 어, 오늘 사용할 글루텐은 신와 글루텐입니다. 신베라, 와다. 신화 아니에요. 어, 먼저 글루텐을 사용하시기 전에 그냥 막 쓰지 마시고요. 글루텐의 그 성질을 알고 쓰시면 조금 도움이 되니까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신베라 글루텐은 글루텐 양 적고요. 바라케성, 확산성이죠. 강하고요. 그리고 무게 가볍습니다. 와다 글루텐, 글루텐 양 많고요. 그리고 확산성 약하고요. 무게 가볍습니다. 얘는 잡아주고 얘는 풀어주는 그런 조합이라고 보면 되시고, 공통적인 게 둘 다 가벼운 글루텐입니다. 그러니 예민한 입질을 받을 때 유리하다. 배합법은 상황에 따라 조금씩 다르게 적용됩니다. 오늘같이 이렇게 수심이 깊은 곳은 어, 입수 속도를 감안하고 바늘의 잔분을 유지하고 결속력을 높여줘야 되기 때문에 글루텐 양이 많은 와다를 두 컵, 그리고 신베라를 한 컵 넣겠습니다. 반대로 뭐 수심이 낮고 확산성을 빠르게 유도할 때는 일 대 일로 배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얘를 두 컵 넣느냐, 얘를 한 컵, 뭐 두 컵 넣느냐, 이에 따라서 물의 양도 틀립니다. 이 와다글루텐이 물이 많이 먹기 때문에 이 대 일로 넣을 때는 저는 물을 백이십 퍼센트 넣고요. 일 대 일을 넣을 때는 물을 백 퍼센트만 넣습니다. 그거 참고하시고 물 조절 실패 없이 낚시하시기 바랍니다. 오십 씨씨 컵으로 깎아서 한 컵, 두 컵, 신베라 한 컵, 이대로 잘 섞어주세요. 지금 와다가 두 컵 들어갔으니까 와다 양이 신베라보다 많기 때문에 물을 백이십 퍼센트 해서 백팔십 씨씨 넣겠습니다. 삼십 씨씨 먼저 넣고 하나, 둘, 셋. 물 안 먹는 곳 없이 잘 이렇게 섞어 주시고, 자, 이대로 오 분, 십 분 후에 한쪽으로 붙여서 떼었으면 끝! 운영 컨셉은 이 구대, 찌는 저희 까치 블루 삼 점 육 그램, 채비는 그 강선 합사 편대입니다. 강선 십이 센티미터, 합사 칠 센티미터, 그리고 편대는 나노피싱 에스 육십칠 영 점 육 그램, 캡 포함해서 영 점 칠 그램, 바늘은 저희 까벤져스 편대 바늘 오 호, 글루텐 달아서 들어갑니다. 어, 이 글루텐 크기는 지금 보이시는 만큼 엄지손톱보다 조금 더 크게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이 글루텐이 생각보다 풀림이 빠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특히 수심 깊은 곳에서는 조금 더 돌려주고 크기도 조금 더 크게 가져가서 바닥에 안착했을 때 어느 정도의 그 잔분들이 꽤 많이 유지가 될 수 있게끔 해주셔야 됩니다. 진짜, 어, 바닥에 <laughs> 고기가 엄청 많거나 아니면 수심이 뭐 낮거나 이런 곳을 제외하고는 글루텐은 항상 이 엄지손톱 혹은 엄지손톱보다 조금 크게 이렇게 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오오오, 야야야, 더 더 더 더, 뭐야 뭐냐 뭐냐? <laughs> 첫밥에 아주 으아 이렇게 한마디 올려줬어요. 그래, 깔끔하게 일하고 깔끔하게 퇴근하자. 오, 그래 그래 그래. 이트! <laughs> 첫수 나옵니다. 어우, 갑자기 제트기들이 저렇게 날라가. 어, 첫수를 축하해주는 제트기 쇼와 함께. 야, 아이고, 잘 가. 그래, 야, 아, 음, 몇 번 던져보니까 표현이 빠르게 나와요. 그리고 이 올리는 속도가 상당히 상당히 토종 붕어에게 어울릴 정도로 부드럽게 올리는데, 아, 이 폭이 안 나오네, 폭이. 아, 저걸 <laughs> 까서 끄집어내. 아, 참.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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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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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laughs> 요 반마디 벌어지는데 진짜 숨 막히게 벌어집니다. 일단 니들 얼굴을 좀 보여드려야지. 토종이. 그래, 그래, 그래. 야, 그 지금 표현이 막 이렇게 올릴랑 말랑 <laughs> 올릴랑 말랑, 이 가벼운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찌를 지금 두 마디에서 세 마디로 바꿀게요. 그리고 이 수심 깊은 데는 항상 낚싯대를 충분히 뒤로 빼고 찌 조정을 해주세요. 이거 안 그러면 이번 절 부러집니다. 충분히 뒤로 빼신 다음에, 자, 한 마디 올렸습니다. 오쪼쪼쪼쪼쪼, 좀만 더. 잡았다, 요놈. <laughs> 지금도 찌 표현이 반마디인데요. 거의 뭐라 그럴까, 올라와서 서 있는 듯한 느낌? 오, 떡붕어, 떡붕어. <laughs> 야, 귀염둥이 떡붕어. 어우, 어우, 엄청 차다. 한 마디 올려서 세 마디에 나왔으니까 지금 요 세 마디로 몇 번 더 해볼게요. 이렇게 변화를 줘서 항상 이 찌 표현을 바꿀 줄 아는 그런 저희 선배님, 후배님이 되시길 바랍니다. 근데 사실 저도 잘 안 돼요. <laughs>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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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야, 서, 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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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 야, 야. 아, 아, 아. 아. 한 마디 천천히 올리고 거기에서 잠깐 서 있다가 어, 그래, 그래. 그렇지. 야. <laughs> 아, 이놈들 진짜 애간장 태우네. 이번엔 토종이. 아, 그 확실히 이 찌의 움직임 모션이 향붕어들하고는 틀리긴 틀려요. 이 폭이 문제가 아니라 이 속도, 속도 면에서 <laughs> 확실히 지금 토종하고 떡붕어들이 진짜 끈적끈적 끈적끈적합니다. <laughs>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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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laughs> 그냥, 그냥 오늘은 그 저세상 찌올림 말고요, 저세상 부드러움으로 가자고요. 안 되겠어. <laughs> 자, 예쁜 토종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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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찌가 올리고 서 있어요. 서 있어, 찌가. 아, 니들 일 진짜 잘하는구나. 어? 야, 얘도 토종이? 고맙다. 어우, 어우, 손시려.
아마 저희 선배님, 후배님들 중에 수심 깊은 곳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거 지금 찌 딱 쓰고 몸통 보여주고, 자, 들어갑니다. 아, 저 입수 맛이라고 해야 되나? 저것도 상당히 좋아하시는 분 많으실 거예요. 참 멋있게 <laughs> 들어가죠. 가자, 가자, 가자. 아, 아, 아. 아, 한 마디도 아니고 한 반마디 정도 올리는데 세 마디, 네 마디 올리는 그런 속도. 자, 야, 일떡밥 일붕어예요. <laughs> 오늘 밤낚시 해야 되는데 이 자식들이 또 조기 퇴근을 시켜주려고 그러네. 참 예쁜 토종이. 고맙다. 어, 잡을 만큼 잡았으니까 이제 챔질 템포를 한 열 템포 늦게 가져갈게요. 이놈들이 찌를 얼마나 올려주나 믿는다. 자, 다리 꼬고 관람 모드. 주머니에 손도 넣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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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더 더. 아, 약해 약해. 출발. 더 더 더. 아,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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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야, 왜 튀어? 오, 아, 아깝습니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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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 그래. 아, 어, 야, 야, 아이, 에이. 결국에는, 아이고, <laughs> 얘 뭐야. 여기도 질풍노도의 시기에 중이병 붕어가 있네. <laughs> 제가 원하는 진짜 느리게 몸통까지 뭐 이런 건 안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질풍노도의 중이병. 아, 요런 애들 잘한다 잘한다 격려해줘야 돼요. 안 그럼 삐뚤어져. 그래, 야. 아, 진짜 <laughs> 부드럽긴 해요. <laughs> 그래 그래 그래, 야 야 야, 아 그래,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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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우, 아깝다. <laughs> 지금 폭도 엄청 좋았고, 어, 그 속도도 <laughs> 엄청 느렸어요. 아, 조금만 더 올라왔으면 내가 깠을 텐데. <laughs> 할 수 있다. 이러다가 저 나중에 어? 한 이 미터짜리 찌 던져놓고 더 더 더 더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그만 여기까지 하고 잡겠습니다. 그렇지. 폭이 짧아도 속도가 느리니까 충분히 챔질 타이밍 언제든지 가져갈 수 있습니다. 야, 이 낚시터 재밌네. 오, 토종이 안녕. 아, 그냥 넣으면 <laughs> 나오는구만. 넣으면 나와. 요번엔 떡. 고맙다. 어, 이제 어두워지기 시작하니까 잠깐 쉬었다가 음, 밤낚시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밤에 <laughs> 테스트할 게 있어서. 자, 그럼 좀 이따 뵙겠습니다. 어, 오늘 추운데 제가 <laughs> 밤낚시까지 진행하는 이유는 트윈 팬텀 서치 이큐 피싱에서 나온 서치인데 어, 오늘 이거 테스트 한번 해볼까 합니다. 국내 제작이고 그리고 빔이 두 개가 들어있어서 어, 현존하는 서치 중에 가장 광원이 넓다고 합니다. 쌍포 운영하시는데 좌탄, <laughs> 우탄 막 심하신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고, 저 역시도 쌍포 낚시 컨셉 촬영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스텔스, 스텔스 서치입니다. 자, 그럼 밤낚시 고고! 추우니까 난로도 켜주고 야, <laughs> 소자일 때는 이 난로 위치가 조금 애매한데 여기는 그냥 딱이네. 오, 좋아. 떡밥도 아까 <laughs> 낮에 쓰던 거 거의 한 반 정도 쓴 것 같아요. 요걸로 <laughs> 마무리할게요. 어, 지금 제일 약한 삼 단으로 쓰고 있거든요. 근데 어, 찌탑이 쨍 하고 잘 보입니다. 이 물 반사 있죠. 그 물 반사는 거의 없고, 어, 찌가 좋은 거야, <laughs> 서치가 좋은 거야. 둘 다, 둘 다 좋다 그러죠 그냥. <laughs> 그렇지. 오, 힘 좀 쓰는데. 야, 근데 진짜 얘네들 찌 표현이 너무 침착한 거 아니에요? <laughs> 어? 이번엔 향붕어 같은데? 야, 향붕어가 이렇게 침착하게 울려? 어, 여기 있는 애들 닮아가나 봐요. 아, 그렇지. 오. 야, 밤 되니까 사이즈들이 커졌나 봐요. 오, 토종. 오, 나이스. <laughs> 아, 지금 <laughs> 저 세상 찌올림 약간 비슷하게 나올 뻔 했는데 역시나 챔질이 늦어서 팅! 아, 아깝네. 오후에는 어, 밥 들어가자마자 바로바로 <laughs> 붕어가 나왔는데 지금 밤 되니까 조금 텀이 생겼어요. 오후에는 일 밥 일 붕어, 밤에는 이 밥 일 붕어. <laughs> 콕콕 찍네. 오.
와, 오늘 진짜 <laughs> 즐길 만큼 즐겼고요. 이제 글루텐도 다 떨어졌으니까 퇴근 고기 딱 한 마리만 더 잡겠습니다. 후딱 나와라, 가자. 깔끔하게. 이야. 또, 똥 나오겠어요. 아, 나이스. 아, 마지막까지 진짜 멋지게 표현해 줍니다. 아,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와, 토종붕어, 떡붕어 대상의 글루텐 낚시는 진짜 매력 있는 것 같습니다. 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어, 오늘 저세상 찌올림은 안타깝게 못 보여드렸지만 그래도 저세상 부드러움은 어느 정도 보여드리지 않았나. 근데 <laughs> 저세상 부드러움은 뭐야? 말을 막 만들어. <laughs> 오늘도 짧은 시간 아주 재밌게 즐기다 갑니다. 어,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 기대해 주십시오. 네, 이곳은 용인 상덕낚시터, 저는 까벤져스 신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가자 가자.